이거 먹으러 갈 거예요.
Are you sure?
어, 이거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요.
<laughs>
뭐 먹어요?
자, 오늘은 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미꾸라지 추어탕을 같이 먹으러 갈 예정인데, 어, 와이프가 생선을 엄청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미꾸라지 추어탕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같이 갈 건데, 가기 전에 미꾸라지 이 영상, 이 소금으로 해감하는 영상을 좀 먼저 <laughs> 어, 보여주고 어, 이 음식을 먹으러 간다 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이 또 추어탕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더니도 추어탕 같이 먹으러 갈까요? 응, 아빠 사랑해 해주세요.
아빠는 태양이.
사랑해 해주세요. 어, 사랑해. 아빠도 추어탕 먹으러 가자. 씨야 엄마.
예, 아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선 좋아해요?
생선?
생선.
왜요?
어, 생선. 오늘 점심 생선 스프 먹으러 가요. 생선 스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네.
요?
네.
어, 오케이. Then 어떤 생선인지 사진 보고 가요, 사진. 이거 먹으러 가요, 이거.
I cannot see.
어?
What is the video?
Yes, video. Play. 이거 먹으러 갈 거예요.
Are you sure?
어, 이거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요.
<laughs>
뭐 먹어요?
먹을 수 있어요.
어떻게?
<laughs>
어?
이거 일단 please trust me.
으,
You will like it. 이거 좋아할 거예요.
오케이.
맛있어요.
믿을 수 있어요. 믿을게요.
어.
믿을게요.
<laughs> 그래요. 같이 추어탕 먹으러 가요. 맛있을 거예요.
맛있을 거예요?
어허.
How to say, we will see.
기대해 볼게.
기대해 볼게.
어허.
기대해 볼게.
어. <laughs> 추어탕 먹으러 가자, 더니야. <laughs> 고양이.
이게
<laughs> 추어탕 먹으러 가자. 고양이. 이야, 오늘 날씨 좋다, 더니야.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거 몸에도 좋대. 함함. 엄마도 함함. 와, 이게 수원천이죠, 수원천. 오늘 도착한 곳이 수원천 근처에 송담 추어탕이라고 체인점인데, 음, 저희 아버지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자, 식당으로 가시죠.
어, 그래서 저희 이제 식당 들어왔고요. 어, 밑반찬은 뭐 깍두기랑 이렇게 큰어머니도 같이 오셨습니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고파. 어, 금방 나와. This fish name is 미꾸라지.
이 생선 이름은 미꾸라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미꾸라지 스프. 추, 어허국.
미꾸라지국.
추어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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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추어탕.
잘하네.
잘하네.
어?
Be careful. 뜨거워.
뜨거워요?
어,
응, 아빠. 먹을 때 미꾸라지는 이렇게 움직여요.
아니. 못 먹어, 그러면. 안 움직여. 걱정하지 마. 와, 이제 첫 번째 음식, 코다리 튀김하고, 여기 이제 미꾸라지 만두, 뭐 새우튀김, 야채튀김 있는데, 여기에 또 이제, 음, 미꾸라지 튀김도 <laughs> 이렇게 있어서, That fish, 미꾸라지 fried.
밖에 안 줘요. 우리 밥이나 먹고 가자 그래서 그 우리는
아,
어, you can eat with bone, no problem.
부담되니까 우리 밥상 내에서 이렇게
Right?
아, later.
먹거든 항상.
어, 이제 또 밥이 등장했는데, 여기는 이 돌솥밥입니다. 돌솥밥. 아, 이야, 완두콩도 들어있는 돌솥밥. 아하.
감사합니다.
So rice 여기로, 여기에 put out. 그리고 여기에 물. Later we will have this like dessert. 아, 추어탕이 이제 등장했습니다.
정 안 되면 다시 위에
This is the soup?
Yes, yes.
Where is bone?
아, they shake. They shake.
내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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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shake. So you cannot see that fish.
내가 물어보게 그 의사보고 네, 자 얼마 정도 하면 짜.
Just this. 자. 어. <laughs> 더니야. 더니도 하나 먹을까, 이거? 우와.
오늘 살짝.
네?
No, no, no.
어, 어때요? 아버지 드실만 하세요?
어, 맛있어.
음, 아, 맛있어요?
아빠는 안 왔었어?
어, 와봤었어요, 여기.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Yeah.
피노? 안 매워요?
괜찮더라고, 아줌마가.
안 매워? 오케이, 와. 맛있게 먹어요. 네. 와, 천천히. 뜨거워. 뜨거워. <laughs>
이렇게 다 해놓고 먹어야 되니까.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It's very good for healthy. 음. 음, 이거는 세트에 나오는, 어, 슈림프.
새우.
어, 새우튀김하고 추어 만두하고 야채튀김 같은 거. 아니, 아, 아음. 음, 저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laughs> eat with rice.
Wait, what? This?
Soup, uh-huh, uh-huh. Like my father. Put rice in the soup. Into the soup.
이것도 먹고 샐러드.
저는 이제 밥을 좀 말아서.
어, 말았어, 먹어.
오.
말아, 말아.
<laughs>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오.
가자.
오. 한 숟갈들 하시죠. 어. 음. 어, 맛있네. 소면하고 여기 있는 시래기하고.
아침에 일찍
일찍 갔다가 일찍 와야.
야.
오늘 한 일곱 시면 끝나서.
음. 맛있어요. 음, 예. 오. 잘했어요. 자. 아우.
진짜
저는 이제 승용. 오, 누룽지. 아이, 구수하네. 음. 음, 새우튀김. 선이야, 아. 옳지. 오.
먹네. 음, 깨끗하게 잘 먹었고요. 어, 아버지도 다 드셨어요?
아, 잘 먹었습니다.
다 잘 먹었어요.
어, 큰어머니도 다 드시고. 아, 몸보신 했네, 오늘. 다 먹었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음, 와.
감사합니다.
거의 다 먹었네요.
근데 왜 순옥이는 왜 나인데 그 연금보험은 말을 안
한, 한두 숟갈 남았네. 와, 멋져. 헝가리 사람 중에서 추어탕 처음 먹어봤을 거야.
그러면 뭐 거의 한 이천만 원 돈 들어가던데요?
잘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 어제 탕
아유, 그럼 오늘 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십오 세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빠빠.
삼천만 원.
더니 빠빠.
탈 때는 보험돈 같이.